반갑습니다. 용마루입니다. 오늘 가져온 문제가 2022년 건축기사 실기 1회차에 나온 공정표 문제인데, 이 네트워크 공정표에 대한 어느 정도 이해가 있는 분들을 위해 어떤 식으로 문제를 푸는지 직접 풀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다음 조건의 데이터로 네트워크 공정표를 작성하고 각 작업의 여유 시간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저는 여기서 선행작업으로 각 작업을 나누고 시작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선행작업이 없는 A, B, C에서 한번 나눠주고, 또 선행작업이 위에 있는 A, B, C에 걸려있는 D, E, F를 한번 나눠줍니다. 여기서 G를 같은 레벨로 나눠줄 수 없는 이유는 이 작업이 여기 껴있기 때문에, 이 작업이 선행작업으로 같이 걸려있기 때문에 G 작업을 D, E, F, G로 나눌 수 없고요. H의 경우도 G 작업이 여기 걸려있기 때문에 G와 H를 같은 레벨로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공정표에서 이런 방식으로 레벨을 나눠놨을 때 결합점이 동일한 수직선상에 위치하게 돼요. 처음엔 결합점을 그려줍니다. 문제에서는 첫 번째로 결합점의 숫자 마킹할 것, 둘째로 LFT, EFT, EST, LST를 여기 왼쪽 위에 있는 그림처럼 세모, 네모 모양으로 표시할 것, 그리고 주 공정선을 굵은 선으로 그려달라고 요구하는데요. 시험장에서는 아마 플러스 펜으로 덧칠하는 게 편할 거예요. 그래서 아시겠지만 공정표에 정답이 없어서 같은 문제를 받아도 다르게 그릴 수 있으니까 논리적인 오류만 없으면 본인 공정표가 교재나 답안에서 제시하는 공정표랑은 조금 달라도 모두 다 정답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 결합점을 그려주고 A 나갑니다. 그리고 B, 그 다음 C, 그리고 결합점을 다시 그려주고요. 지금 위치가 좀 안 맞는데, 그 다음에 A를 받는 F, 그리고 B를 받는 E, 그리고 C를 받는 D. 그 다음에 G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헷갈리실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이 작업은 선행 작업으로 받을 수 있어요. 근데 A와 C는 이미 F와 D가 각각의 이벤트로 연결이 됐잖아요. 이런 경우를 설명을 드릴 건데, 결합점과 결합점 사이에는 단 하나의 작업만 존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왼쪽의 공정표는 틀린 거예요.
오른쪽처럼 바꿔줘야지 결합점 1에서 다음 결합점으로 가는데 중복을 피할 수 있죠. 그러니까 같은 작업 실선으로는 하나의 결합점에서 하나의 결합점으로 갈 때 실선은 하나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다른 강의 사이트의 유명한 교수님은 이걸 총을 쏜다고 표현을 하시는데 한 번에 한 놈한테만 총을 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1에서 A와 B를 동시에 2에 쏘는 방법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B의 결합점을 만들어주고 더미로 연결해주는 겁니다. 쌍권총 같은 거는 안 된다고 보시는 거죠. 더미는 이제 점선으로 표시한 화살표고 실선 화살표랑은 다르게 작업이 아니라 결합점 사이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이 문제처럼 작업의 선행과 후행의 관계만을 표시하는 더미를 logical dummy라고 하고, 선후 관계가 없는 경우에 결합점의 중복을 피하기 위해 만드는 더미는 넘버링 더미라고 합니다. 작업 일수 같은 거는 없고 단지 선행과 후행의 관계만 있어요. 이 경우가 넘버링 더미예요. 오직 이 넘버링 더미에서만 해당 작업의 여유시간 계산을 바로 다음 이벤트에서 계산하고, 넘버링 더미가 아닌 경우에는 해당 작업의 종료 이벤트에서 여유시간을 계산합니다. 그래서 다시 본 문제로 돌아오시면 이 문제에서는 방금 말한 경우처럼 여유시간을 계산할 때 헷갈릴 일은 없어요. 대신 E를 포함해서 A와 C를 G의 선행작업 관계를 표현하기 위해서 더미를 이용합니다. 이렇게 하면 A, C, E를 모두 받는 G 작업이 됐죠. 그 다음에 D, F, G를 받는 H를 그려주시면 공정표가 완성이 됐습니다. 시험장에서는 모양을 이쁘게 만들어줄 필요가 있으니까 바꿔볼게요. 이런 식의 공정표가 완성이 됐는데 이제 EST, EFT, LST, LFT를 작성을 하고 여유시간을 구하면 됩니다. 채워넣는 순서랑 원리만 보여드릴게요. 작업 일수를 먼저 채워넣습니다. 4일. 그리고 여기서는 가장 큰 숫자가 들어가게 하면 돼요. 6과 4와 4 중에서 가장 큰 6을 넣습니다.
어? 여기 6이 왜 나왔지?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3과 4와 4 중에서 4. 뺄 때는 반대로 돌아가면 돼요. 이렇게 EST, EFT, LST, LFT 작성은 끝났습니다. 여유시간 구하는 법도 간단한데요. 작업시간을 계속 더해주시면 돼요. 여기서는 3일. 그리고 세모에서 빼면은 total float, 밑줄에서 빼면은 free float. 근데 free float에서 dependent float를 더하면 total float가 나와요. 그래서 6 빼기 3 하면 3, 3 빼기 3은 0. 그래서 dependent float가 3이 됩니다. 이게 A 작업이에요. B 작업을 가면은 2, total float가 2, dependent float가 2가 나오죠. 공정표에서 이제 EST, EFT, LST, LFT가 다 같은 숫자인 경우는 critical path라고 주공정선이 되는데, 이 작업의 경우는 공기단축 문제가 나왔을 때 가장 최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되는 일정이니까 그 점만 생각을 해주시고 굵은 선으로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지금은 제가 미리 표시를 해놨는데 여기를 보시면 다 같죠? 그래서 C, D, H가 주공정선이 되고 이 경우에는 모든 float가 0이 돼요. 시험 문제에서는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D 작업의 여유를 구해주시면 4에서 작업 일수 5를 더한 9일, D도 critical path였네요. 이 작업에서는 2 더하기 2는 4, 6에서 4를 빼면 2, 4에서 4를 빼면 0. 마지막으로 F에서는 3 더하기 3은 6, 9에서 6을 빼면 3, 9에서 6을 빼면 3, dependent float는 0, 3, 3, 0. 이런 식으로 공정표를 그려주시고 여유시간을 계산하면은 문제가 풀렸습니다. 그래서 주공정선에서의 여유는 모두 0이 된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시고, critical path가 하나만 존재하는 건 아니에요. 공기단축 문제가 나왔을 때 모든 CP를 고려해야 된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실기 문제에서 공정관리, 공정품질 문제를 틀릴 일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